선우가 가지고 있던 6%의 소금물 200g 중 절반을 준호가 가지고 있는 10%의 소금물 xg에 부었다. 준호는 이것을 잘 섞어서 다시 선우에게 절반을 부었더니 선우의 소금물의 농도는 7%가 되었대요. 처음 준호가 가지고 있던 소금물의 양을 구하시오 라 그랬습니다. 지금 선우하고 준호가 어떤 일을 한 거예요? 각각 농도가 다른 소금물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선우가 반을 잘 섞어서 준호한테 줬어요. 그리고 또 준호는 잘 섞어서 다시 반을 줬습니다. 자, 이런 상황이죠. 그죠? 자, 그랬을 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준호가 가지고 있던 소금물의 양이에요. 몇 그램 가지고 있었는지 모르나 봐요. 그러면 일단 여기 나와 있는 조건을 통해서 자, 그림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선우가 가지고 있는 소금물 자, 200g을 갖고 있었대요. 근데 농도는 6%래요. 자, 지금 보세요. 소금물의 양과 농도를 알았어요. 그럼 선우가 가지고 있던 이 소금물의 소금의 양도 구할 수가 있겠죠. 그쵸? 자, 바로 200의 6%니까 200 곱하기 100분의 6 계산해서 아, 얼마? 12. 그래서 이제 12g을 갖고 있어요. 물론 소금은 녹아서 안 보이겠지만 우리 이제 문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소금을 선생님이 이렇게 모아 볼게요. 12g을. 그 다음에 자, 절반을 준호가 가지고 있던 10%의 소금을 xg에 부었다라고 그랬습니다. 준호는 몇 g을 갖고 있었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미 지금 여기 xg으로 구하고자 하는 게 x로 정해줬습니다. 그리고 퍼센트 10%. 자, 그러면 여기에 있던 소금도 얼마인지는 정확하게 모르지만 xg의 10%잖아요. 그래서 x의 10%니까 100분의 10, 즉 10분의 1x, 뭐 0.1이라고 할게요. 0.1, 0.1xg의 소금이 있었어요. 그럼 보세요. 절반을 주고 또 섞어서 절반을 줬습니다. 그랬을 때 지금 우리가 방정식을 세울 수 있는 부분은 바로 여기예요. 여기가 포인트죠. 선우의 소금물의 농도가 7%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자, 농도를 구하는 방법이 뭘까요? 소금물의 양분의 소금의 양 곱하기 100을 했을 때 7이 됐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선우는 처음에 반을 줬으니까 자, 소금물부터 생각을 해볼게요. 반을 줬으니까 얼마를 준 거예요? 100g을 준 거예요. 그쵸? 자, 100g을 주면 우리 이제 준호가 가지고 있던 소금물의 양은 x 더하기 100g이 됩니다. 맞아요. 근데 여기에서 또 반을 줬어요. 그럼 얼마를 이만큼 준 거예요? 2분의 x 더하기 100g을 준 거예요. 그럼 이것은 2분의 1x 더하기 50g을 준 거예요. 그러면 선우는 얼마가 돼요? 200g에서 100g 주면 100g이 됐죠? 여기에서 받을 때 2분의 1x 플러스 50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자, 소금물. 지금 그러니까 선우가 다 섞고 나서의 이제 선우의 선우가 가지고 있는 소금물에 대한 것을 한번 그대로 이제 과정을 한번 나타내 보면 처음에 200g 있었다. 그런데 절반인 100g을 줬다. 그럼 빼야 되겠죠? 거기다가 다시 우리 준호의 소금물의 반, 그러니까 2분의 1x 더하기 50만큼 받았으니까 이만큼을 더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정리해 볼게요. 얘는 100이 되겠고 150 더하기 2분의 1x 그램이 이제 소금물의 양이에요. 그럼 두 번째로 우리 소금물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요? 그렇죠. 소금의 양입니다. 소금의 양. 자, 이 부분 지우고 우리 소금의 양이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소금의 양을 우리가 좀 잘 추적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소금의 양을 한번 추적을 해보자. 생각해 보세요. 이 12g을 선생님이 모아놓긴 했지만 얘는 흩어져서 잘 섞여 있을 것이고 여기서 딱 반을 줬다면 소금의 양도 어때요? 그래요. 반만큼 사라졌을 거예요. 그쵸? 그럼 원래 소금의 양은, 자, 이건 소금입니다. 파란색은 소금의 양은 12g이었었는데 여기에 몇 그램? 반인 6g을 주었을 것이다. 그러면 원래는 0.1xg이 있었는데 6g 받았습니다. 그죠? 그리고 또 이것도 잘 쉐키쉐키 섞어가지고 반을 줬으니까 그 안에 들어있는 소금도 딱 반만큼 다시 선우한테 갔을 거예요. 그러면 다시 선우한테 건네지는 소금의 양은 0.1x 더하기 6의 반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자, 0.1x 더하기 6의 또 반이니까 2분의 1을 이렇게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선우가 갖고 있는 소금의 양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자고요. 처음에 12g 있었고 반을 줬기 때문에 6 빼야 되고 거기다가 반을 받았다. 더 받은 만큼 더해줘야 되죠. 즉 2분의 1, 0.1x 더하기 6입니다. 요거 좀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6에다가 얘는 10분의 1이에요. 그쵸? 10분의 1, 2분의 1 곱하면은 우리 이제 분수로 다시 해보죠. 20분의 1x 더하기 3이다. 그러면 9 더하기 20분의 1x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소금의 양과 소금물의 양을 밝혀냈으니 이제 농도가 7이다 라는 거. 이것만 잘 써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농도를 구하는 방법, 소금물의 양 150 더하기 2분의 1x, 그 다음에 소금의 양 9 더하기 20분의 1x, 여기다가 곱하기 100을 했더니만 7이 되었어요 라는 뜻이죠. 좀 식이 복잡합니다. 우리 잘 생각해 볼게요. 일단은 여기에다가 100은 누구랑 곱해줘야 돼요? 그래요. 분자랑 곱해줘야 돼요. 그래서 100을 9 더하기 20분의 x하고 곱해주면은 분자는 뭐가 되냐면 바로 900에다가 그 다음에 이 약분하면 5x가 되는 거죠. 그쵸? 거기다가 분모에 150 더하기 2분의 1x가 있으니까 양변에 똑같이 자, 150 더하기 2분의 1x를 곱해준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우리 이제 가로선은 없어지고 자, 7에다가 150 더하기 2분의 1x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전개할게요. 900 더하기 5x, 그 다음에 7 더하기 150은 7, 5, 35, 그 다음에 1050이 되겠고요. 그 다음 여기에다가 2분의 1이니까 2분의 7x 이렇게 되겠어요. 자, 우리 분모에 2 있으면 물론 이 상태에서 이제 계산을 해도 되기는 되지만 짝 2를 곱해줘도 되겠고, 지금 2분의 7 같은 경우에는 이제 3.5니까 뭐 이 상태로 좀 계산해도 될 것 같아요. 선생님은 그냥 2 곱하지 말고 여기에서 계산해 볼게요. x항을 좌변에 상수항을 우변으로 이항하면 좌변은 5x에서 2분의 7x를 빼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2분의 7, x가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우변은 1050 빼기 이제 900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요것도 지워도 되겠죠? 그럼 좌변은 5 빼기 2분의 7, 2분의 얼마예요? 3, x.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900을 빼면 얼마? 150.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이제 여기서 2 곱해볼까요? 3x는 300 되죠? 그죠? 그럼 양변을 3으로 나눠주면 x는 얼마예요? 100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아하, 따라서 처음에 준호가 가지고 있던 소금물의 양을 우리가 x라고 문제에서 이렇게 정해줬고요. x의 값이 100이 나왔으니까 정답은 처음에는 100g 가지고 있었어요 라고 답해주면 되겠네요.